안녕하세요. 102동 뜨개입니다. 오늘은 자이언트얀으로 네잎클로버 만들어 볼 거예요. 가방 뜨고 남는 자이언트얀 있으면 뭐든 도전! 30분이면 만들 수 있고 진짜 너무 쉬우니까 행운을 불러오는 네잎클로버 직접 만들어서 가져가세요. 추가로 제 손바닥에 있는 귀여운 코바늘 네잎클로버 뜨기 영상도 곧 업로드 되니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자이언트얀 400g과 가위 준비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행운을 불러오는 네잎클로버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20cm 정도 실을 남겨주시고 20cm 정도 되는 지름을 만들어주세요. 어떤 식으로 네잎클로버가 완성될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이 부분에 사슬뜨기를 먼저 3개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2개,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해서 빼뜨기로 한 잎이 마무리되면 그 잎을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해서 네잎클로버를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손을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이렇게 조그만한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이 뒤에 있는 실을 이쪽으로 끌고 와서, 그리고 이 부분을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이 긴 실로 이 고리의 크기를 조금 조정해 줍니다. 이 고리의 크기는 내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해주시면 돼요. 느슨하게 말고 좀 딱 맞게 이렇게 돼주셨으면 이 부분에서 사슬을 3개 더 만들어 줄 거예요. 사슬은 어떻게 만드냐면 이 4개의 손가락을 넣고 이 엄지손가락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이 뒤에 있는 실을 끌고 와줍니다. 끌고 온 상태에서 바로 내 손가락을 찔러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 개의 고리가 완성이 됐고, 이 고리의 크기는 계속 일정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 내 손가락을 넣었어도 어떤 때는 이제 느슨하게 떴다가 어떤 때는 딱 맞게 떴다 하면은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오겠죠. 하나 했고 2개, 손의 텐션을 잘 기억해 주시면서 떠주세요. 그리고 3개. 저희는 이렇게 그럼 사슬이 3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두 길 긴뜨기를 해줄 건데 이 실을 끝까지 밀어 넣어주시고 이 실을 두 번 감아주세요. 한 번, 두 번. 이때 실을 감아주실 때 이 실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옆에 붙게 해주세요. 이렇게 세 개의 실이 감아지셨으면 이 실을 90도로 이렇게 꺾어서 이 매직링, 이 동그란 원을 매직링이라고 부를게요. 이 매직링에 이렇게 대줍니다. 대주셨으면 이 긴 실을 다시 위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 세 개의 실이 이렇게 걸쳐지셨으면 이 실을 90도로 이렇게 꺾어서 매직링에 붙여줍니다. 붙여주셨으면 이 실을 안쪽으로 갖고 와서 고리를 한 번 더 걸어주세요. 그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고리가 생겼죠. 다시 이 실을 뒤로 가져와서 이 네 개의 고리 중에 두 개만 통과시켜 줄 거예요. 이 진행되는 실을 이 네 개의 고리 중에 두 개만 통과시키고 바로 이 통과된 실을 이 내 손가락에 걸어서 하나의 고리를 다시 만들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의 고리가 생겼으면 아까 진행되는 실을 또 통과해서 이 세 개의 고리 중 두 개만 통과시켜 줄 거예요. 두 개만 통과시켜주고 아까처럼 바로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두 개의 고리가 남았죠. 마지막에는 이 두 개의 고리를 모두 통과시켜 줄 거예요. 통과시켜주고 바로 고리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면 바로 두 길 긴뜨기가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고 저희는 두 길 긴뜨기를 하나 더 해줄 거예요. 하나 더 해주기 전에 이렇게 좀 띄어져 있는 부분은 살짝 잡아서 옆에 이렇게 붙여주고 두 길 긴뜨기 하려면 이 실을 다시 끝에다 걸어주고 실을 두 번 감아주세요. 세 개의 고리가 생겼으면 이 실을 90도로 매직링에 붙여서 실을 앞으로 가져오고 앞으로 가져온 다음에는 이 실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주세요. 네 개의 고리가 생겼습니다. 네 개의 고리가 생겼으면 이 실을 다시 뒤에서 네 개의 고리 중 두 개의 통과, 통과하면서 바로 고리로 만들어주기. 3개의 고리가 생겼어요. 3개의 고리 중 2개 통과, 2개 통과 후 바로 고리 만들어주기. 2개가 남았으면 나머지 모두 통과. 통과 후 바로 고리 만들어주기. 이렇게 하면 사슬뜨기 3번 하고 저희가 두 길 긴뜨기를 2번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사슬뜨기 3개 그리고 빼뜨기 해서 마무리 질게요. 아까처럼 똑같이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가 3개가 됐으면 이 끝부분을 여기 이렇게 대주세요. 뭔가 이렇게 동그랗게 잎 모양이 이제 되시는 걸 보셨죠? 이렇게 잎 모양이 되셨으면 이 안쪽에서 이 뒤에 있는 이 긴 실 있잖아요. 이 실하고 헷갈리시지 마시고 이 실은 처음 시작한 실이에요. 이 긴 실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뒤에 이 고리 안으로 손이 들어가서 이 긴 실을 바로 이렇게 가지고 와줄게요. 이렇게 다 잡아당기지는 마시고 이 정도 고리가 완성됐으면 이 부분, 마지막 고리 부분을 잡고 살짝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조금씩 조여들거든요. 조여든 다음에 이렇게 좀 모양을 조금 잡아주고 이 부분은 저희가 다시 잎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사슬을 또 만들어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긴 실을 잡아당겨서 이 고리의 크기를 조절해줍니다. 이 고리의 크기는 똑같이 이 내 손가락이 들어가게 조절해주고 이 상태에서 또 똑같이 사슬뜨기 3개 해줄게요. 손을 잡고 이 실이 이쪽 뒤로 가서 사슬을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 이제 처음 시작하는 실도 같이 잡아줘야 되고 만약 이걸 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여기 이제 달랑달랑 거리겠죠? 무조건 할 때는 이 동그란 실과 이게 그냥 한 몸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또 3개가 됐죠? 이때 이렇게 저희가 마지막에 이걸 쭉 잡아당겨 주긴 할 건데 이 부분이 조금 남으셨다고 생각하시면 이 부분을 좀 잡고 이렇게 살짝 빼주시면 되거든요. 너무 잡아당기면 저희가 잎을 많이 못 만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살짝씩 잡아당기면서 해주세요. 또 첫 번째 잎과 똑같이 두 길 긴뜨기 두 번 해줄게요. 두 번 감고 90도로 매직링에 대주고 원 안으로 손을 넣고 뒤에 있는 실을 가져와서 뒤에서 앞으로 4개의 고리가 완성됐으면 이 실이 또 뒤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4개의 실 중 2개 통과, 고리 만들어주고 또 3개의 실 중 2개 통과, 또 고리 만들어주고 마지막 2개 통과. 이렇게 하면 또 두 길 긴뜨기가 완성이 됐고 살짝 잡아서 잎을 조여주세요. 두 길 긴뜨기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90도로 꺾고 원 안으로 손을 가져가서 뒤에 있는 실을 앞으로 가져온 다음 손에 걸어주기. 4개의 실. 이 실을 다시 뒤로 가져가서 4개의 실 중 2개 통과, 또 3개의 실 중 2개 통과, 고리 만들어주고 마지막 2개의 고리 통과. 이렇게 해서 두 개 긴뜨기 2개 완성. 또 사슬뜨기 3개 하고 빼뜨기해서 마무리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이 사슬을 이 끝부분에 대고 이렇게 딱 대고 이 안에 손을 넣어서 이 뒤에 있는 실을 가져오기. 그리고 쭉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옆으로 살짝 당겨주면 이 모양도 이쁘게. 또 실을 또 조절해 줄게요. 실이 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실도 살짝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 똑같이 이 모양과 똑같이 두 개 더 만들어 줄게요. 마지막 두 길 긴뜨기 중이에요. 이 부분에 이렇게 조금 남았을 때는 살짝 더 이렇게 잡아당겨주세요. 이렇게. 이 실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에 그대로 또 대주시고 원 안으로 손을 가져가서 뒤에서 앞으로 걸어주고 또 실을 뒤에서 4개의 고리 중 2개 통과, 또 2개 통과, 2개 통과, 한번 주고 사슬 3개를 만들어 줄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똑같이 대주고 이렇게 대주고 집게손가락으로 넣어서 이 뒤에 있는 실을 가져와 줍니다. 쭉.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잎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이때 마지막에 저희가 처음 시작했던 이 고리 있죠? 이 고리를 잡고 반대편 손은 이 옆에 있는 매듭이랑 이 쿠션을 그대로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쭉 잡아당겨주세요. 여기를 아예 거의 없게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더 깊게 잡아당겨도 되시고 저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게 네잎클로버 줄기를 만들면서 마무리를 지어줄 건데 이 진행되는 실을 한 250cm 정도 남기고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리고 잎을 이렇게 반대로 돌려주세요. 이 고리에서부터 고리를 한 9개 더 만들어줄게요. 이걸 하나라고 치고 둘, 이때 고리의 크기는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9개 정도 만들어 주셨으면 여기에서 고리를 쭉 빼주세요. 실을 빼주시고 살짝 당겨주세요. 이 뒤부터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저희는 이 실을 이거를 저희 뒤집으면은 이렇게 올록볼록 볼록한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있을 건데 이 실에다가 저희가 하나씩 집어넣어 줄 거예요. 먼저 이 끝실을 이 바로 윗부분 여기에 오른쪽에서 이렇게 찔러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갔으면 그 뒤에 번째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둘, 그리고 세 번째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왼쪽. 이 끝까지 왔으면 이 마지막 여기 처음 시작하는 이 부분은 이 두 개를 같이 걸어줄게요. 왼쪽에서 오른쪽, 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다 걸어주셨으면 이 나머지 실은 이쪽으로 조금씩 숨겨줄게요. 이렇게. 쏙. 마무리는 이쪽 끝에 한번 걸치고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건 다음 쭉 한 번 더 넣어서 마무리 지어줄게요. 그리고 가위로 잘라서 마무리 해주세요. 그리고 반대로 돌려서 이 처음 시작했던 부분 있죠? 이 처음 시작했던 부분도 이쪽으로 쑥쑥 숨겨주세요. 쫙 잘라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정리해주시면 예쁜 네잎클로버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